아, 네. 자, 오늘은 이렇게 환풍기를 만드는 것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환풍기인데 어, 아홉 칸 환풍기도 되고 한 칸 환풍기도 됩니다. 자, 일단 이 환풍기의 어, 준비물은 어, 일단은 뭐 일단은 뭐 블럭은 필요 없고 석영판이랑 가스트랑 몬스터 생성기 하고 이제 이걸 두 칸씩 계속 놔줍니다. 이걸 이제 이렇게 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를 해주면 됩니다. 삼 곱하기 십팔이잖아요. 어, 열여섯 개를 봐주면 됩니다. 하나, 둘. 일단은 자, 이렇게 해주고 이제 뭐 지형이 좀 이상하면 여기 다른 거 깔아주셔도 되고, 근데 여기는 어차피 안 보여요. 그러니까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돼요. 그리고 이 가스트를 딱, 아, 잠깐만요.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밑에 걸로 딱 해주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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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어주시고 이제 위에 것까지 다 덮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환풍기고 이제 큰 환풍기, 작은 환풍기, 저거랑 어 이제 저거랑 완전 똑같죠. 자, 이렇게 해서 아, 네. 잠깐만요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어, 저 스킨 만들었습니다. 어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아, 네, 그럼 끝.